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 필사 스터디 스물한 번째 시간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然后他又运用想象力描绘了一幅更加生动的画面. 그리고 나서 그는 또 운용하여, 사용하여, 상상력을 운용하여, 사용하여, 발휘하여 描绘了 그림을 그려보았다. 描绘 묘사하다 할 때 描写. 네, 여러분 잘 아시죠? 描 이성이에요. 네, 저번에 발음 첨삭 드린데 이거 삼성으로 또 하시는 분도 있었는데 描写 이성이에요. 描写 이거는 描绘了一幅 양사 그림의 양사 更加生动的画面 더욱더 생동감이 있는 화면을 어, 그림을 그려보았다. 상상력으로 그림을 그리는 거죠. 어떤 그림이냐면 어떤 화면이냐면 自己已经找到新奶酪并且正在享用美味的奶酪。自己品味奶酪的兴奋和满足感都是最真实的。 자신이 이미 새로운 치즈를 찾았다는 그런 화면. 게다가 찾고 나서 게다가 并且 마침 뭐 하고 있는 正在享用 맛보는 맛이 있는 美味的奶酪 치즈를 맛보고 있는 이런 장면. 그리고 자신이 自己品味奶酪的兴奋和满足感 자신이 치즈를 맛보는 그런 흥분감과 일성사성입니다. 흥자. 제가 어제 말씀드렸나요? 兴奋 일성 사성이고요. 사성인 경우도 있죠. 그 기쁘다라고 했을 때 高兴 할 때 그거 兴은 조금 약해져서 경성이지만 사성이 변한 경성이고요. 我很高兴认识你高兴 네, 兴이라고 했을 때는 흥분하다 할 때도 일성이고요. 뭔가 일어나다, 어떤 붐이 일다라고 했을 때 흥기하다라고 얘기하는데요. 그때 역시도 兴起라고 해서 일성으로 읽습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兴, 네. 兴起, 네, 일성으로 읽어주세요. 어, 이런 만족감은 제일 진실, 가장 진실한 것이었다. 他看到自己吃着蜂窝状的瑞士奶酪、亮黄色的英国切达干酪和美国奶酪、白色的意大利马苏里拉干酪、美味的法国卡米伯特软质奶酪，还有 예, 굉장히 길었는데요. 이제 치즈 이름들이 쭉 나열이 됩니다. 그는 어, 그 상상을 해가지고 상상력을 동원해서 그려본 그런 화면의 모습을 지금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는 보게 되었다. 자신이 뭘 먹고 있는 蜂窝状의 어떤 스위스 치즈예요. 蜂窝라는 것은 벌집인데요. 벌집 모양의 状이라고 하면은 여기서는 이제 모습이란 뜻이에요. 상태할 때 상이죠. 状态라고 할 때 状인데 여기서 네, 무슨 무슨 모양이란 뜻입니다. 蜂窝状的瑞士奶酪. 네, 瑞라는 발음, 이 서자예요. 여러분들 그 스위, 스위스 할 때 발음이 瑞士인데 이 글자 자체가 서자더라고요. 여러분들 서초동 할 때 서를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근데 중국어 발음은 완전히 다르죠. 瑞士奶酪. 그 다음에 밝은 노란색의 亮黄色的英国切达干酪. 切达干酪. 이 切가 이 사, 성조가 일성인 경우가 있고, 네, 切 자르다, 절단하다 할 때, 그리고 이제 사성인 경우가 있는데 热切的欢迎,热切的 어, 欢迎 이렇게 얘기할 때 열렬하게 뭔가 환영하다 할 때는 사성입니다. 여기서는 음역이기 때문에 어차피 일성으로 읽던 사성으로 읽던 어, 좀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요. 사전 이제 중국 바이두에서 찾아봤더니 어, 사성으로 읽는 것이 맞는 것 같고요. 切达干酪, 체다 치즈고요. 미국 치즈. 그 다음에 하얀색의 이탈리 마수리라干酪, 요거, 요거는 제가 못 찾아봤어요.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어, 네, 음역 있고 고유명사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미처 찾아보지 못했습니다. 흰색의 이태, 이태리 치즈, 그냥 치즈라고 하겠습니다. 白色的意大利马苏里拉干酪，美味的法国卡卡米伯特软质奶乳酪乳酪 여기서는 奶酪 아니라 乳酪예요. 그래서 프랑스에 이게 찾아보니까 한국어 중, 이제 네이버 사전을 찾아보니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중국 사전을 찾았더니 캐메버트, 그러니까 프랑스 이름이니까요. 저도 이걸 저, 정확하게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네요. 카메, 카멘버트, 왜 부르더? 카멘버트. 네, 요거 치즈라고 합니다. 맛있는 프랑스의 어떤 카멘버트 연질의 부드러운 뭔가 치즈겠죠? 그리고 막 상상을 하는 거예요. 자기가 상상력을 동원해서 그린 화면에 나오는 여러 가지 치즈들의 모습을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어, 忽然 갑자기 他听到了哼哼的声音 갑자기 굉장히 자기가 상상의 나래를 펼치면서 상상을 했는데 상상 속에 갔다가 지금 헝헝의 목소리를 듣고 갑자기 다시 돌아온 거, 현실로 돌아왔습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건, 있는 건데 他听到了哼哼的声音才意识到自己仍在奶酪西站里. 그는 헝헝의 목소리를 듣고서야 비로소 깨달았다, 의식하였다. 자신이 仍 여전히 奶酪西站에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七七说，哼哼，有时候事情变化了，就再也回不到原来的模样了。现在就是如此. 아, 헝헝아, 어떤 경우에 일이 만약 어떤 일들이 어, 변화하게 되면 더 이상 再也回不到，再也不 더 이상 뭐뭐 하지 않다라는 뜻이죠. 再也回不到 더 이상은 돌아올 수가 없다. 回到 돌아가다라는 뜻이고 回不到 돌아갈 수가 없다. 再也回不到 더 이상 돌아갈 수가 없어. 원래의 모양대로 다시는 돌아갈 수가 없게 되었, 없게 되는 거야. 여기서는 엠유로 읽으셔야 돼. 맞아요. 모양 발음 두 개죠. 하나는 뭐, 아, 뭐, 네. 어, 예를 들어 모범생, 모판생, 모판학생, 모판생. 여기서 모양 이렇게 엠유로 읽으셔야 되고요.
现在就是如此. 지금이 바로 이러하다. 如 뭐뭐와 같아, 같을 여자, 此, 此라는 것은 就是 this, 영어로 얘기하면 this라는 뜻이죠. 중국어 발음 此.现在就是这样. 이러하다. 하지만 但是这就是生活. 이것이 바로 생활이야. 이것이 바로 삶이란 거야. 生活在前进. 생활, 삶이 전진하고 있어. 진행을 나타내죠. 전진하고 있어. 나아가고 있어. 我们也应该如此. 우리 역시도 변화하는 거에 맞춰서 전진해야 된다. 나아가야 된다. 如此 이러해야 된다. 我们也应该这样 이렇게 바꿔서 얘기할 수 있는 거죠. 鸡鸡看着憔悴的同伴，竭力想要让他明白这个道理，但是哼哼的恐惧渐渐转变成了愤怒。他什么都不想听，他什么也听不进去。 어, 지지는 초, 초췌한 어, 이 짝꿍, 짝꿍을 보고서는 憔悴, 초췌하다 중국어 발음 憔悴。鸡鸡看着憔悴的同伴，竭力 최선을 다해서 온 힘을 다하여 고갈하다 할 때 갈자예요. 중국어, 한국어 발음이 가리고 중국어 발음은 J I E <laughs> J I E 이성. 竭竭力想要让他明白 최선을 다해서 뭔가 힘을 다해서 그로 하여금 알게 하고 싶었어요. 이 도리에 대해서, 이 이치에 대해서. 하지만 흥흥의 두려움은 점차 转变成 동사 뒤에 成 결과 보어로 쓰여서 뭐뭐로 뭐뭐로 되다, 뭐뭐가 되다. 전변 여기서 이제 전환되다, 변하다라는 뜻이죠. 转变成了愤怒. 어, 이제 두려움이 점차 분노로 바뀌었어요. 계속 어, 변화하기 싫어하는 자신에게 이런 변화에 적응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말을 하는 사람에게 굉장히 화가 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굉장히 현실을 부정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분노로 바뀌었어요. 두려움, 두려움이 아니라 완전히 이제 화가 나는 거예요. 他什么都不想听, 아무것도 안 듣고 싶어요. 他什么也听不进去, 귀에 아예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听不进去, 어, 야, 이 사람한테 아무리 얘기해도 뭐 듣지를 않아. 이렇게 했을 때는 중국어에서 听不进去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습니다. 鸡鸡并不想冒犯自己的朋友，但是想到两个人之前的愚蠢行为，他就想他就想放声大笑。 어, 지지는 결코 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冒犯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모험하다 할 때 모자에다가 범하다 할 때 범자 써서 뭔가 예의에 어긋나는 무례한 짓을 하다 혹은 기분 상하게 하는 것을 冒犯自己的朋友, 冒犯이란 동사 쓸 수 있는데요. 어, 결코 기분 뭐 상하게 하거나 그러고 싶지는 않았지만 두 사람의 그 전에 어떤 두 사람의 그 전에 之之前的愚蠢行为 우순하다, 이거 우둔하다, 뭔가 어리석다라는 뜻이죠. 어리석다 할 때 우매하다 할 때 우자에다가 이 어, 촌, 봄춘자는 일성이에요. 이거는 삼성이죠. 밑에 어, 이제 벌레 요 두 개가 있죠. 종이 두 개 있어요. 愚蠢行为, 愚蠢行为. 어, 두 사람 그 전에 어떤 어리석은 행동을 생각을 하면 그는 어, 만약에, 但是 만약에라는 말이 있는데 접속사 그건 생략됐어요. 그래서 그것의 흔적이 여기 남아있는데, 그러니까 어, 하지만 이 두 사람의 그 전에 어떤 어, 어리석은 행위, 행동들을 생각을 해보면 그는 想放声大笑, 큰 소리로 웃고 싶어집니다. 이제 자기 스스로를 뭔가 비웃는 그런 상황인 거지. 이제 변화를 하기 하려고 하는 그런 첫 발, 그 발걸음을 하려고 하는 상황이라서요. 자기 그 상, 예전에 했던 어리석은 행동들을 스스로 조소하는 그런 단계죠. 放声大笑, 大 여기서는 放声大哭라는 표현도 있죠. 대성통곡하다를 放声大哭, 여기서는 放声大笑, 큰 소리로 스스로 이게 뭐죠? 웃, 어, 웃고 싶어졌다. 스스로를 조소하게 되었다. 비웃게 되었다. 鸡鸡准备离开的时候，突然感到自己充满了活力。他知道自己终于能够自嘲，并且放下过去，继续前进了。 지지가 떠나려고 준비를 하였을 때, 떠나려고 했을 때 갑자기 느꼈습니다. 자신에게 어, 활력이 가득 찼다는 것을 깨달, 어, 느꼈고, 그는 알았습니다. 자신이 드디어 스스로 조소하다, 이렇게 스스로를 비웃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게다가 과거를 내려놓고 并且放下过去继续前进了, 계속해서 전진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지笑着宣布, 선포하다 인데요. 그냥 이제 발표하다라고, 의견 같은 거 발표하다, 뭐 발표하다는 뜻이에요. 웃으면서 어, 이렇게 선언했어요. 이렇게 하게, 난 이렇게 하겠다라고 선언을 했어요. 어, 宣布，鸡鸡笑着宣布，我的迷宫探险开始了. 나의 미궁, 나의 탐험 드디어 시작되었습니다. 드디어라는 말이 여기는 없는데요. 네, 시작되었다 이런 거죠. 이제 정말 어, 여기서 벗어나고자 하는 이 노력을 하겠다라는 뜻이고요. 哼哼没有笑, 哼哼은 웃지 않았어요. 也没有做出任何反应, 어, 역시나 하지 않았어요. 做出反应, 반응을 내 보이다라는 뜻이죠. 任何 그 어떤, any 영어로 말하면 any, 그 어떤 반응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鸡鸡捡起一块锋利的小石头. 지지는 주어서는 捡就是 줍다라는 뜻이죠. 주워 들고서는 한, 이거는 이제 덩어리를 나타내는 양사죠. 一块石头,小石头 작은 돌덩이를 들어서는, 그런데 어떤 돌이냐면 좀 날카로운 거예요. 끝이 뾰족해야지 음, 글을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벽에다 글 쓰려면 좀 어, 둥글둥글한 게 아니라 锋利한 것이 필요해요. 뾰족하고 날카로운 锋利.
일성 사성입니다. 들어서는 벽에다가 자신이 심사숙고 후의 감상을 썼습니다. 자신이 심사숙고하고 나서의 어떤 생각, 느낌들을 썼어요. 写下了自己深思熟虑之后的 뭐, 之 붙여도 돼요. 之后的感想，启发哼哼思考. 네, 벽에다가 어, 이런 것들 심사숙고하고 나서의 어떤 느낌을 썼고 어, 흥흥을 흥흥이 생각할 수 있도록, 사고할 수 있도록 启发하였습니다. 启发 개발하다, 자기 개발. 자기 개발할 때 이, 이 개자 쓰지 않잖아요. 그죠? 이 개자 쓰죠. 자기 개발. 이 개발하다는 건데 중국어에서는 그 개발이 아니고 inspire 하다라는 뜻이에요. 영감 같은 걸 주는 거죠. 헝헝이 사고할 수 있도록 이렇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것은 这是鸡鸡一直以来的习惯. 이것은 바로 지지의 줄곧 지금까지의 줄곧 있어 왔었던 一直以来的习惯。他甚至还在周围画了一块奶酪. 그는 심지어 주위에 또한 또한 어디에다가 주위에다가 그, 그 주위에다가 근처에다가 画了一块奶酪 치즈 한 조각을 그렸어요. 뭐 하기를 바라면서 希望这能让哼哼感到开心，重新振作起来. 네, 그 이것이 헝헝으로 하여금 기쁨을 느끼게 하고 다시금 뭔가 기운을 차릴 수 있기를 바라면서 重新 새롭게. 네. 어, 백 번씩 강조해도 모자름이 없습니다. 왜냐면 항상 까먹거든요. 많은 분들이 重 아니고 重新 새롭게 振作 진작하다. 여러분들 경제를 진작시키다라는 건 들어보셨잖아요. 그 뭔가 힘을 내게 하는 거죠. 여기서는 기운을, 기운을, 기운이 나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새롭게 기운을 차릴 수 있기를 희망하였습니다. 게다가 뭐 할 수 있게? 而且勇敢的出发寻找新的奶酪. 네, 용감하게 출발해서 찾기를, 동사가 지금 두 개 나오는데요. 出发 출발해서 새로운 치즈를 찾기를 어, 희망하였습니다. 희망하는 것이 여기까지 걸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但是哼哼看都不想看, 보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어, 벽에다 써져 글을 써놓고 갔는데 이제 치지가 남겨놓은 메모 같은 건 쳐다보고 싶지도 않은 거죠. 굉장히 어, 이 변화에 대해서 어, 굉장히 반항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 네, 뭐라고 하죠? 단어가 <laughs> 많이 생각이 안 나는데, 네, 어, 변화를 하고 싶지 않은 거죠. 굉장히 완고한 타입의 그런 유형이에요. 그래서 보고 싶지도 않다. 看都不想看. 네, 看을 굉장히 한국어식으로 읽는 분들 많으셔가지고 看,看,看 아니고 看 더 길게 看 좀 더 힘을 주고 배에다가 看都不想看 요런 소리 낼 수 있도록 한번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